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솔튜브입니다. 들어오세요. 오늘도 킹피스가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만렙까지는 키울 수 있으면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열매를 바꿔가지고 바꾼 열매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찍고 있어요. 여기 시청자분이 열매를 줘가지고 딱 이게 나왔거든요. 이게 모래모래 열매인가 그런 거예요. 자, 보면은 자, 뽀잉! 좀 스킬도 화려하고 좀 세요. 강범위 스킬도 있고 스킬이 괜찮더라고요. 세세 열매는 조금 뭔가 아쉬운 감이 너무 많아가지고, 그리고 이거 이동기가 있어가지고 정말 좋아요. 보면은 야, 모래로 변신해서 날아버리기! 날아서 이동하면은 세세보다 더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딱 도착을 하면은 여기서 짜자자잔 짜 짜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. 이 열매마다 특성이 있어가지고 재밌는 것 같아요. 돈을 모아가지고 열매도 바꿔보고 이렇게 하면서 여러 열매를 쓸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게임이죠. 자, 다른 건 뭐 특별하게 할 건 없고 이렇게 레벨 올려가지고 바꿔보고 키워보고 강해지는 게임입니다. 만렙이 2250인가 그런데 만렙을 금방금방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금방 올라요. 벌써 194예요. 제가 어저께 180인가 되면은 160이었나? 하여튼 되면은 그 전에 영상에서 한다고 했었는데 벌써 나는 194가 됐다. 200이 되면은 저기로 갈 수 있지. 자, 여기서 짜잔 짜잔 짜잔. 또 레벨업 했어. 195. 짜잔 짠 짠 짠 짠 짠 V 뽀용 뽀용 뽀용. 이거보다 더 센 열매가 있을 거 아니야. 기대된다. 빨리 돈 모아가지고 열매를 사야겠어. 자, 일단 이 열매 좋아 좋아. 은근히 좋네요. 세세보다는 이 열매도 괜찮은 것 같아. 자, 보면은 야, 똑! <laughs> 짜라라라라라라 샷! 샷! 짜! 자, 여기서 한 번에 강범위 스킬! 싸사사. 이것도 멋있고, 이게 좀 단순한 것 같은데 이렇게 날아가는 게 원거리라 가지고 몬스터 잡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아. 몬스터 잡기에는 정말 좋죠. 벌써 196이에요. 자, 샤. 자, 이렇게 가서 여기서 받아가지고 퀘스트 받아가지고 또 가면은 됩니다. 자, 가서 200을 만들어가지고 저기 있는 친구 한번 두드려 패봅시다.
자, 이야. 여기는 어인섬인가? 어인섬 같은데? 뭐야, F. 뭐, 나 F 눌렀는데 뭐 순간이동했는데? 아니네? 뭐지? 한다, 한다. 소루인가봐, 이거. 짜자자자자. 금방 다 죽여버리죠? 됐어. 능력치를 악마의 열매 능력치로 더 올려보자. 쩌쩌쩌쩌쩌쩌쩌쩌쩌쩌. 자, 날라가가지고 여기서 자, 자. 그 다음은 여기서 씻다. 됐다. 자, 아, 빨리 200이 돼야 돼. 드디어 199가 됐어. 자, 조금만 하면 되니까 열심히 받아가지고. 자, 여기서 소루 짠, 짠, 샤, 샤. 아, 여기서 스킬을 다 쓰면 안 되지. 얘네는 투콤으로 다 죽일 수 있는데 말이야. 자, 모아서 끼를 모아서 뽀익! 회오리 날려주니까 정신 못 차리죠? 요, 또익! 요, 또익! 회오리 아니네. 또익! 레벨 200 됐다. 200 됐으니까 이 예쁘장한 아가씨한테 받아가지고 여기서 어인섬이 만나보구만. 얘를 한번 사냥을 해보자. 오, 이렇게 하니까 금방금방 되구만. 201. 왜 안 떠? 그 다음은 몇이지? 그 다음 퀘스트는? 오, 저기 또 있다. 쟤는 230대 올릴 수 있구만. 한번 구경 가볼까? 샤크맨. 잘생겼구만, 샤크맨. 사진 한방 찍자. 샤크맨, 샤빠, 왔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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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콤에 내주겠어. 구독자분이 샹크스가 떴다고 하네요. 샹크 떴어요. 샹크스, 넨, 축하해요. 모비요. <laughs> 아, 보스인가 보네. 몰랐어요. <laughs> 아, 엄청 힘들게 뜨는 거래. 어디로 가면 되나? 나 보고 싶은데. 샹크스가 떴는데, 나를 데리러 온다고 했는데 사람들이 샹크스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못 보게 됐네. 샹크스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나중에 보면 되지. 얼른 키워가지고 보도록 하자. 자, 열심히 내가 키우다 보면은 샹크스도 볼 수 있겠지. 쭈, 뽀잉 까불고 있어. 오늘의 상대는 너다. <laughs> 잘가. 잘가. 잘 가도록. 이 녀석 뭔가 레고에 나오는 닌자고에 나오는 녀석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집안은. 자, 여기서 원콤으로 날려버리기. 원콤이 안 떴어. 오오오오오, 나 죽었다. 내가 죽었다. 까불다가 내가 죽어버렸어. 자, 205까지만 키워보도록 하자. 아직 못 잡아가지고 퀘스트가 안 됐지만은. 오, 뭐야, 이거 바로 되네. 너 아까 잡던 그대로 있구나. 잘가. 205까지 키웠습니다.
자, 그러면 열매 좀 올리고 10 정도를 방어를 올리자. 방어도 좀 올려야 되니까 방어를 올려보자. 방어 올렸다. 다음에는 칼도 좀 올려야 될 것 같은데, 샹크스검 이런 거 하려면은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. 솔바.